이거 아닌 건 아니에요. 저 받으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지금 고용이 돼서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고용이 돼서 거리 유지했어요.
아, 거의 어쩔 수 없어요. 그거에 대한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지금 고용이 돼갖고요.
아니, 100m 이상 안 떨어지면 진짜 고소할게요. 100m 이상 안 떨어지면 진짜 고소할게요. 나 이거 지금 증거 영상 있어요.
나는 내가 방송하겠다는데 무슨 당신
아니, 영상에 지금 10분 이상 나온 거 이거 증거 영상으로 첨부하고 진짜 이거 따라오시면 진짜 고소할 거예요.
하세요.
네.
하세요. 10분 이상 나온 거 없고.
10분 이상 앵글 나왔어요.
당신이 나온 거지 내가 나온 게 아니야. 당신이 미친 거지. 나는 내가 당신 못한 거 아니야. 나는 내가 나도.
봐봐, 계속 나 지금 피하고 있어.
예.
봐봐, 계속 따라오지.
아, 5만 원이요?
네, 계속 따라오지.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니, 저희가 누구 땅 아니 시내 땅인데 이게 농담인가요? 생각보다 사람이 다르네.
아이고, 진로방이라 얘기했던 애가.
아니, 그 합의를 보면 끝나는 거야. 제가 없어지나? 제가 없어지나?
봐봐, 이렇게 따라온다니까 계속. 봐봐, 따라오잖아. 계속 따라오지. 따라오지.
그 옹호하는 집단들은 무슨 생각일까요 도대체? 그 간판에다 혹시 나는 그 유튜버 그 전과자를 지지하다 그런 저기로 잘못
보세요. 아, 네. 여기 지금 방송하는 사람이, 저도 방송하는 사람인데, 저기 자꾸 저를 계속 지속적으로 따라오면서 자꾸 성범죄자라고 모욕하면서 지금 따라오거든요. 네네네. 지금 여기 노야의 공인중개사요.
방송에 그 유튜버 많은 어린이들이 시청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은 정말 해야죠.
네? 네.
나오지 못하게. 그게 대한민국이죠.
네네네.
예. 아무래도 김대중 아무래도 그 범죄자들 유튜브 방송 나오는 게 그게 합당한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여기 신곡본동이요. 체리메딩몰 앞에요, 입구. 네. 네네네.
공부하고 관련자를 보내고 하겠습니다.
예, 마음 편하게.
아니, 어제 방송 시작하고서는 뭐죠? 이거 뭐하는 플레이 플레이 모르겠네. 직접 당해보니까 나서 당신 하라 그러잖아. 이런 거나. 당신 이런 그런 플레이 하라 그러잖아. 나도 똑같이 하는 거야. 왜 한 시청자를 왜 그렇게 시간으로 유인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나 이해가 안 되네. 근데 대부분이 여자 시청자들은 그걸 공부하고 있네. 자기 자기의 사이다.
씨발, 우리 방금 왜 방해하냐고, 씨발.
어디가 됐든 동생이 됐고 조카가 됐든 그거를 공부하고 한 단계 이해가 안 되네. 특히 여성님은 한 달 전에 살아다니고서 그거를
언제 야!
와, 진짜 웃긴다. 와, 진짜 웃긴다. 그 구멍에 스페너 구멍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한 달 전만 해도 나한테 사람 다 보냈잖아. 보냈잖아. 갔는데. 아니, 그리고 가장 힘들게 전화했더니 전화해가지고 소반장 할까? 내가 소반장 할게 했더니 가장 먼저 하는 말. 여자 있어? 왜 안 했더니 그게 그걸 말하는 게 그 정가대의 클래스인가요, 여러분?
야, 내가 아는 아니구만. 야, 일로 와, 빨리 나랑 야, 와봐.
정가대의 클래스인가요?
아니, 저 지금 고용됐어요, 여기.
이 공도 개새끼야, 빨리 와.
조금까지 유튜브 한다.
빨리 와.
하라.
자, 우리 와요. 여기는 다 500짜리, 500짜리야. 저기 뭐야, 이게 씨발. 빨리 어제 해명이야. 어제 형제 치죠. 형 어제 씨발, 무슨 다리 치진 다리 와가지고 형 40명 다 내보내고 200짜리 주니까.
자격이라는 자격이 있어야 되는데 자격이 있어야 돼요?
어제 존나 많게 보더라.
아니, 자격이 있나요?
존나 좋다.
자격이 있나요? 아, 아들 이름 줬다고요? 와, 진짜 상식이 없는 집단이네. 여러분 다 택하고 계시죠? 예, 그냥 다 보내세요. 와, 아들 이름 줬다고요? 와, 진짜 인간의 상식이 없는 집단이네. 역시 부천의 제이열스, 부천의 제이열스. 와, 아들 이름이다. 와, 참 진짜 인간의 예를 벗어난 사람들이다. 역시 할 말이 없다. 예? 똑바로 똑바로 보인다고 딱 맞네. 딱 그런 게 보였네. 딱 무슨 보여. 왜 난데없는 아들이 그래? 나 그러면 부모님 비판도 되나? 그럼 같은 건가? 나는 근데 그런 저런 그 합의된 사람 하는 그런 사람들 내 신체를 공부하고 비하가 그런 사람들
말 안 하고 있어요.
일로 와봐.
똑같이 하면 그냥 똑같이 똥을 똑같이 안 돼? 그럼 똥을 똑같이 나오면 다리 아, 아들들하고 진짜로 비하하고
아니, 얘기만 해줘. 이거 얼마나
몰라, 술 먹었나 봐.
와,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하다. 컨텐츠라는 건 아침에 나와서 밥 먹는 거. 한 두세 달 동안 비용 쓴 거? 제가 한 달 쓴 것도 안 될걸? 그게 방송인가요? 방송인가요? 나와가지고 주장하는 거 똑같이? 똑같달라. 사건을 다룬다는 거는 그 사람의 먼저 객관적이라든가 뭔가 투명해야 되는데 본인부터가 꾸미는데 어떻게 남을 비판하고 남을 재단할 수가 있는 거야? 본인부터가 결격사유인데? 결격사유자가 놀랄 수 있나요? 만약에 조두순이 나와서 유튜브를 한다면은, 조두순이 나와서 내가 유튜브를 한다면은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가, 네. 그 입구 쪽인데, 이게 지금 소리 들리신지 모르겠지만, 계속 저를 뭐 조두순하고 비교를 하면서 굉장히 좀 모욕스러운 언사를 좀 하더라고요. 지금 피해가는데, 네, 지금 저도 방송하는 사람인데 따라와가지고 자꾸 영업방해하면서 자꾸 조두순이라고 자꾸 그, 네, 네.
몰라, 왜 안 따라오는지 모르겠네. 응.
진짜 진짜
어, 진짜 불렀어. 응, 진짜 불렀어.
한번 얘기 그냥 해보지.
아니야.
와, 저 존나 뛰려고 존나 같은 거다.
응.
아니, 나 어제 형제가 존나. 내가 뭐야?
나 지금 경찰분하고 얘기 좀 하고 올게. 너가 이거 좀 보고 있어.
아, 절대요, 씨발.
얘기 좀 하고.
저 맞아? 아끼려고 설마 애들이 나오진 않겠지? 우리 영진이 형은 아메리카노 안 먹어요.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제가 1차적으로 방하다가 내가 필자리가 아니라서 저만 이거 기질나게 먹었어요. 네, 거기 방에서.